고양이를 향한 나의 애정이 한없이 솟구치는 것을 느낄 때가 있다. 아침에 일어난 내가 부스스한 눈으로 고양이를 부르고 약 십오 초 정도의 휴지기가 있은 뒤에 고양이가 슥 하고 드디어 모습을 드러낼 때, 그때 그의 표정은 정말로 나 불렀어? 라고 말을 한다.
어이구, 까미 왔어. 음. 까미 뭐하냐?
나는 고양이를 기다리는 그 십오 초 정도의 휴지기를 그 어떤 시간보다 좋아한다.
음, 까미 왔어?
작업에 열중하는 내 다리 밑으로 와서 얼굴 박치기를 할 때 내가 반응이 없으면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반복해서 얼굴과 몸과 꼬리를 내 장단지에 비빌 때 나는 허리를 숙여 고양이의 털을 어루만지고 그가 살아있음을 기뻐한다.
어쩌라고 거기 들어 누워있어? 응?
또 잘 시간이 되면 미리 와서 이부자리를 펼 자리에 식빵 자세로 앉아있는 모습을 볼 때,
이게 네 자리야? 응?
그러면 나는 얼른 이불을 펴야 한다는 조바심에 일에 집중을 할 수가 없다.
까미, 왜 그래?
가끔 고양이와 눈이 마주치면 얼른 좀 끝내라고 말하는 것 같아 미안해지기도 한다. 극세사 이불을 덮고 있는 나를 어미고양이로 여기고 내 겨드랑이 밑에서 꾹꾹이와 쩝쩝이를 동시에 할 때, 아, 쩝쩝이는 이불에 대고 하는 거다. 오해하지 마시길. 무아지경에 빠진 채 꾹꾹 쩝쩝을 동시에 하던 고양이가 문득 고개를 들어 나와 눈이 마주칠 때, 그것의 그윽함은 지상 최고의 것으로 그 누구의 눈빛도 그것을 따라잡을 수 없다. 낮잠을 자던 고양이가 얼굴을 뒤집고 기지개를 켤 때, 특히 아기 드라큘라처럼 작은 송곳니가 살짝 엿보일 때, 아니, 고양이가 자는 모습을 볼 때는 언제나 황홀한 마음이 된다. 밖에 나가서 아내가 보내준 고양이의 사진이나 영상을 볼 때에도 나는 거의 매번 해벌쭉 웃음을 짓고 있다.
그러니까 거의 모든 일상의 순간에서 아무 때나 불현듯 고양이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그것을 절대로 막을 수 없음을 느끼는 것이다. 하지만 나의 감정은 이내 복잡 미묘한 어떤 것이 되어버린다. 모두가 그런 것처럼 나는 무서운 것이다. 언젠가 고양이가 내 곁을 떠나야 한다는 사실이. 반대로 내가 고양이의 곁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사실이. 그리고 나는 쓸쓸하지만 정확한 결론을 내려야 한다. 결국 모든 사랑하는 것들에 대한 마지막 감정은 두려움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. 그것을 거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일일 것이다. 누군가를 좋아하는 만큼 두려움은 커지기 마련이고, 그래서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더 소중해지는 것일 테니까.
음. 아이고, 들어놓으세요. 음. 음.